자, 오늘은 유로코피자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치즈 오븐 스파게티인데 유로코피자의 전속 모델은 정혁씨라고 합니다. 정혁씨 사인이 있네요. 치즈 오븐 스파게티. 요것도 리뷰 이벤트예요. 저희 지점은 두 가지를 줍니다. 요거는 국물 떡볶이인데, 와, 진짜 국물 <laughs> 물이 한강수네. 이게 과연 피자의 복선이 될 것인가? 왜 이렇게 물이 많지? 대망의 피자를 한번 열어볼게요, 친구들. 야, 드디어 피자가 등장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기괴하진 않네요. 요 정도면은 준수한데? 어, 나쁘지 않아. 쏘소 슝. 자, 오늘의 메뉴는요. 자, 오늘의 메뉴는 친구들과 함께 유로코피자의 신메뉴 편입니다. 블랙 청양 페퍼로니 피자라고, 페페로니가 주황색이 아니고 검은색이다. 야, 비주얼이 상당히 블랙으로 도배가 돼 있습니다. 매콤 짭짤한 블랙 페페로니가 피자 위에 가득하다. 그렇게 신메뉴도 아니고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안 찾는 메뉴라서, 그리고 또 알려지지 않은 메뉴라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소개를 해드릴게요. 뿅! 뭔가 이질적이고 비주얼적으로는 상당히 안 좋은데 라지 사이즈 야무지게 먹방 보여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친구들 잘 먹을게요. 자, 이제 먹어볼게요. 블랙 페퍼로니 피자. 되게 짭짤하네요. 여러분들 코스트코나 이마트 트레이더스 느낌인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짭짤하네. 생각보다요, 비주얼이 그렇게 기괴하진 않아요. 사진상으로는 되게 보정을 많이 해놓은 상태라서 엄청 검은한 게 되게 환공포증 마냥 그렇게 다가오는데 그렇게 막 이질적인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맵나요? 전혀 안 맵고 되게 짭짤하고 그냥 기존 페페로니 피자하고는 큰 차이점이 없어요. 그냥 비주얼만 그냥 검은색으로 어그로를 끈 게 아닌가. 제가 지금 먹자마자 뭐 맛이 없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딱히 특별한 건 없네요. 페페로니가 촘촘해서 짠 거야? 음... 요즘에는 뭐 여러분들 폭탄 페페로니 피자가 되게 유행을 하는데 비슷한 거 할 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꼭다리는 여러분들 안 먹겠습니다. 이게 라지 사이즈라. 한 조각 더. 이게 생각보다 막 그렇게 비주얼이 나쁘지가 않네요. 완전 막 시커하고 그러지가 않아서 그냥 뭐 그런 느낌은 없을 것 같아요. 뭐 비주얼 때문에 못 먹는다. 폭탄 페페로니는 너무 짜서 못 먹어. 이건 너무 짠 정도는 아니고요, 짭짤한 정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불고기 피자나 콤비네이션이나 그런 류의 피자를 많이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맛있다고는 모르겠어요. 그 토핑 이빠이 친 그런 피자를 좋아해서 이거는 제가 평가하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분명히 뭐 코스트코나 빅스타 뭐 요런 그런 류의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굳이 뭐 블랙이라고 해서 막 특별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피맹용. 맞아, 피맹용 전수환 씨가 피맹용. 되게 근데 특이하긴 하네요. 검은색 페페로니가 청양고추를 뭐 넣고 뭘 했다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특이할 것 같아요. 일반 페페로니랑 가격 차이 있나요? 그렇게 이게 만 칠천 원대니까 라지 사이즈가 한 일, 이천 원 차이 나지 않을까요? 치즈피자, 페페로니 피자, 뭐 야채 피자 이런 게 되게 피자군 중에서 저가격대니까 한 일, 이천 원 정도는 이게 더 비싸지 않나. 햄이 흑녀 젖꼭지처럼 생겼네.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심의를 좀 지켜주세요. 아니 왜 얘기했어? 어떤 분인가 그거 하고 이거 보니까 이상하잖아. 아니 그 진짜 저분 얘기 듣고 이렇게 딱 봤는데 순간적으로 <laughs> 죄송해요 여성분들 진짜 죄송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옛날 청소년 때 봤던, 요즘엔 안 봐요. 저 이제 나이 먹어서 뭔가 떠오르네 영상이요. 자, 그러면 <laughs> 이제 피자로 스무스무하게, 예, 그죠? 네, 뭐 별 볼일 없는 것 같으니까요. 이거는 여러분들 리, 리뷰 이벤트 그냥 공짜로 주는 거 아시죠? 요즘에? 음, 그거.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왜 그 이상한 거 쳐가지고 사람 민망하게 굴어? 자, 치즈 오븐 스파게티요. 예, 참, 이미 참 별놈 다 봤네. 야, 윤기가. 요것도 한번 안 먹어주면 서운하거든요. 피자 먹을 때. 치즈 오븐 스파게티.
음, 맛있어요. 어딜 가나 요즘 많이 리뷰 이벤트로 주는데 이게 뭐 지역마다 안 주는 데도 있고 그래. 근데 대전은 그냥 국룰이에요. 이군급 피자 시키면은 어중간하면은 이 치즈 오븐 스파게티는 주는 것 같아요. 공짜로. 이게 뭐 서울이나 뭐 여기 부산이나 대구나 이런 데는 모르겠네요. 맛있어요. 여기 토마토 소스를 여기 피자에다가 얹어 먹으면은 맛이 좀 더 배가 된다는. 이렇게 해서 요 갬성. 우리 동네는 피자마루 아이유 피자밖에 없어. 피자마루 맛있지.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요 좀 더 맛있네요. 확실히. 뭔가 단조로운 이 페페로니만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저처럼 이제 코리안 스타일 토핑 이빠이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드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토핑 이빠이는 불고기 피자지. 아, 근데 여러분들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피자가 좀 안 맞는 게 너무 뻑뻑해요. 이게 시간 지난 것도 있는데 와, 이건 진짜 피맹용이야, 피맹용. 참고로 이거 여러분들 오늘 방제에 제가 못 적었는데 내돈내산이에요. 배민으로 시킨 겁니다. 도우가 무슨 갈색이네. 여기 피자 자체가 흑미도네요. 흑미도. 뭐 조금 뭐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뭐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광명 동굴 놀러 갔는데 거기 피자가 진짜 맛있어. 치즈가 폭탄이야. 아, 생각보다 맛이 없네요. 저한테는 맛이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페페로니 피자를 평가를 못 하겠는데 안 좋아해요, 원래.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드셔보신 분들 솔직하게 이거 그냥 별로죠? 아니면은 평타는 쳐요? 나 모르겠네, 이거. 나 맛있는지 모르겠네. 목 막히면 찍어 먹으라고 떡볶이 국물 많이 줬다고. 아, 그래서 리뷰 이벤트를 두 개 줬구나. 일단은 스파게티 먹고 한번 떡볶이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냥 딱 평타야, 여기.
그냥 인스타용이네. 음, 결론은 그냥 사진 찍는 용이다. 딱 한번 인스타로 이제 블랙 이거 찍어 놓은 다음에 그 뒤로 이제 안 사 먹지. 참, 그러면은 콜라 한 잔 먹고요. 저 국물 떡볶이가 상당히 거슬리긴 해요. 계속 보시는 분들이 국물이 많다고 해가지고 막 깐따야 빨리 먹으라고 하는데 그거랑 같이 조화도 해서 먹어보고 도대체 왜 서비스로 줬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페페로니는 진짜 좀 이렇게 막 많아, 더 많아야 되는 거야. 주황색에다가. 요즘 트렌드가 이제 막 폭탄 페페로니 해가지고 진짜 짭짜름하게 해가지고 이건 뭐 그렇게 막 짜지도 않아요. 그냥 그냥 짭짤 정도인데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기실지 모르겠어요. 화려해야 돼. 많이 올려줘야지. 소세지 부대찌개도 푸짐해야 맛있듯이. 근데 막 그렇게 생각보다 푸짐하지도 않네요. 여기 동그라미가 좀 커서 그런 거지. <laughs> 동그라미가 커서 그런 거지. 손 위치를 좀 잘해야겠네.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아, 뭐 확실히 리뷰 이벤트다 보니까 뭐 그렇게 많이는 없네요. 일단 하나씩 먹어볼게요. 떡볶이부터. 오뎅하고. 진짜 이상하다. 이 집은 진짜 뭐, 치즈도 그렇고 되게 뭔가 되게 뭔가 빠진 느낌이 많네. 음. 이 지점이 잘못된 거야. 원래 유로코피자가 이렇게 엉성해요? 예, 족같네. 이 체인점을 떠나서. 예, 이러려면 안 주는 게 나아. 딱딱한 거보다요, 되게 뭔가 맹맹해요. 국물이 많아서 이런 게 아니고 약간 막 수돗물 맛 나는 그런 거 알아요? 여러분들 라면 같은 거 뭐 가끔 뭐 이런 논란이 많잖아요. 생수로 끓여야 되나? 수돗물로 끓여도 되나? 근데 뭐 저 같은 경우 수돗물로 끓여 먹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다 깨끗한 수돗물만 있는 게 아니잖아. 이상한 수돗물로 막 이렇게 녹슨데서 끓으면은 약품 맛 살짝 나잖아. 또 계속 약품 맛이 나네.
족같은 맛. 자, 그러면은 이 국물을 활용을 한번 해봅시다. 유로코 지잠차가 심한 것 같네. 우리 옆 동네는 맛이 있다고. 아니, 여러분들 솔직히 얘기해서 맛없게 생겼어요. 딱 봐도. 이게 여러분들하고 세팅 시간을 떠나서 좀 맛대가리 없게 생기고 치즈를 좀 많이 아끼긴 했어요. 이게 시간 지나서 족같이 생기기도 했지만 모르겠네요. 저는 페페로니 피자에 대한 그런 진정성이 없는 사람이라, 제 스타일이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찍어 먹어봐요. 이게 여러분들 뭐, 예, 페페로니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 깐따한테 혼내시는 분들 많을 텐데 너무 맛대가리가 없어서 그래요. 제 스타일 아니고. 이렇게. 아니, 무슨 해물탕 찍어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무슨 매운탕 있잖아요. 광어회 먹고 매운탕 남은 거에다 찍어 먹는 느낌이네. 오묘하다 오묘해 이 집 진짜. 식어 빠진 그 매운탕 알죠? 광어 매운탕, 우럭 매운탕. 거기다 찍어 먹는 느낌 나. 샤브샤브에서 해먹는 느낌인데? 검은색이 올리브인가요? 아니요 여러분들, 이게 페페로니에요. 블랙 페페로니고 청양고추가 들어간 거래요. 뭐 매콤하다 했는데 전혀 매콤하지 않아요. 그냥 짭짤하기만 하고 일반 페페로니 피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차라리 이게 더 매운 것 같은데? 여기다 찍어 먹으니까 조금 더 매콤함이 이게 도는데 무슨 찌개에다 찍어 먹는 기분이야. 페페로니가 버섯같이 생겼다고. 버섯이라 다행이네요. 네. 버섯이라 다행이야. 어. 표현 이쁘게 해주셨네. 유명하지 않고 사람들이 잘 안 찾는 이유가 다 있네. 손정식께서 빙고. 그런 것 같아. 유로코가 왜 괜히 유로코인 거 알 것 같아. 곰팡이 같아요. 이게 나온 지 꽤 됐는데도 불구하고 스트리머들이 많이 안 했다는 거는 유명한, 확실히 맛대가리가 없으니까 안 하는 거네. 별 볼 일 없으니까. 진짜 인스타 사진용이네요. 인스타 사진용. 겉 보기에만 되게 특이한, 실속은 없는 평범한. 아우 맛없어. 아우 의지간이 그냥 이제 식어가지고 뻑뻑하네.
아우, 씨부랄 새끼. 목매요. 아, 이게 이제 시커먼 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블랙 청양 페페로니라고 하거든요. 이게 지금 라지 사이즈인데, 자, 끄트머리만 제외하고 지금 세 조각 남기고 이것까지 먹는 거예요. <laughs> 정말 흑불알 피자요? 하지 마세요. 네. 이거는 인스타 사진도 안 찍고 싶어요. 네. 전혀 매운감도 없어요. 이게 참 약간 매콤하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매콤하면은 약간 스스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러면은 일반 주황색과 빨간색 기존의 페페로니 피자보다 강점이 있었을 텐데 왜 매운맛을 극대화를 안 시켰나 이해가 안 되네요. 핫소스도 있지만은 어그로를 끌 거면은 우리나라는 매운 거를 좋아하니까 그런 쪽으로 좀 피자를 좀 살릴 필요성이 있었는데 치즈도 뒤지게 아끼고 되게 얄푸름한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지만은 이게 참 아이러니한 피자네요. 이 피자는 먹고 남는 거 냉장고에 넣어두면 엄마가 곰팡이 폈다고 바로 버릴 듯. 풍멈스님께서. 맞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딱 봤다. 아이고 어머니나, 야, 너 어디서 그냥 피자를 그냥 시궁창에서 갖고 왔니? 하면서 어머니가 버리겠다 오해해서, 아니 엄마 나 그거 어제 갖고 온 거야 막 이랬는데 막 둘이 싸우고 막 난리 나겠네. 그러네, 오해할 수도 있는 피자네요. 예, 이 피자 보관하실 때는 먹다 남은 거 혹여나 데펴 드실 분들은 뭔가 거기다가 써놔야겠네, 포스트잇으로. 야, 근데 너무 심하다, 심해. 맛없어요. 뭐 특징도 없고 그냥 일반 주황색 페페로니 피자인데 그렇게 화려함도 없고 검은색이 난 것 같아요. 그냥 이 검은색 하나로만 바라보고 밀고 있는 피자? 딱히 맛있다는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고, 제가 웬만하면은 피자 먹방 하면은 여기도 소스를 여러 가지 줬는데 요거트, 핫소스, 뭐 치즈가루, 예, 그렇게 처먹는 스타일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근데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답이 다 나와 있어요. 그냥 그거 먹어봤자 똑같아요. 맛이 없어요. 핫소스 치면은 그나마 좀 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 못하겠네요. 아까 떡볶이 비주얼 보고서 그냥 답이 나왔어. 못하는 집은 뭘 해도 안 돼.
아, 너무 매워. 아, 약간 끝맛에서 수수한 맛은 있네요. 네, 약간 끝맛에서 매콤한 맛이 입에 살짝 감돌긴 하는데 그것마저도 맛대가리 없어요. 아, 와, 씨부라 그냥 쓰레기 먹느라고 고생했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준비한 방송 오늘은 유로코피자 블랙 청양 페페로니 피자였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비주얼 어그로성 피자 같아요. 역시나 로젤킹과 더불어서 요즘에 요런 류의 <laughs> 스타일의 신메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인스타 한번 찍고 뭐 가다 버리실 분들, 그리고 뭐 페페로니를 진짜 좋아하는데 특이하게 요런 블랙 감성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약간의 좀 스함은 있었거든요. 그때 보니까 그런 느낌이 조금 한번 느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 안 먹을 것 같아요. 기존의 페페로니는 주황색하고 빨간색이 진리다.